드레인 공사는 첫 번째로 타설 전에 20mm 낮춰서 구배를 잡을 수 있도록. 질문하신 분들 중에서도 방수 관련된 질문이 제일 많을 정도로 중요함을 뭘로 좀 설명드릴까 생각하다가 지금 보고 계신 이 사진으로 설명드리는 게 좋겠다 싶어서 말씀드립니다. 이게 이제 화장실입니다. 마블실 턱이 굉장히 낮죠. 20mm 정도 그렸습니다. 마블실 턱 높이는 어느 정도가 적당하냐라고 말씀드렸냐면 60mm, 그러니까 6cm가 적당한 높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왜 이렇게 됐냐면 인테리어를 하면서 타일을 기존 바닥 타일에 그대로 붙인 거예요. 기존 타일을 뜯다가 혹시라도 방수층을 훼손할까봐, 만약에 그렇게 되면 엄청난 일이거든요. 아마 그 인테리어 비용 곱하기 뭐 몇 배는 물어줘야 될 수 있을 만한 그런 일이죠. 그러니까 방수공사는 공사할 때 처음에 아파트 시공을 하면서 꼼꼼하게 잘 하지 않으면 나중에는 돌이킬 수 없을 만한 그런 큰 하자가 발생됐을 문제다. 첫 번째로 물의 접근로를 이제 차단을 한다. 지금 보시면은 사진에 빨간색 점선 쳐져 있고 화살표 돼 있죠. 그 바로 밑에 뭐가 있습니까? 이렇게 쫄대 같은 게 있어요. 저게 슬라브의 상단을 표시하는 레벨 역할도 하면서 저 부분까지 딱 치면 외벽 벽체 단면에 계단 모양의 턱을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요. 왼쪽이 이제 그 아까 보셨던 갱폼의 쫄대가 있었던 그 자리입니다. 갱폼을 올리고 난 다음에 저렇게 이제 되는 거죠. 그러면 6일 후에 그 상부층이 이제 콘크리트가 타설이 될 텐데 저렇게 이제 계단 모양으로 형성이 되죠. 그러면 빗물이 계단 모양으로 타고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려면 그렇지 않았을 때 직선으로 돼 있을 때에 비교해서 훨씬 들어오기가 어렵습니다. 이렇게 이제 만들어 주는 거예요, 단면을. 자, 두 번째로 물이 고여있지 않게 관리를 해야 됩니다. 드레인 자리로 구배를 줘서 쫙쫙 잘 빠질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만들어 주는 건데, 지금 화장실에 보시면 세면대니 욕실이니 뭐 드레인 자리니 이렇게 각종 슬라브를 관통을 해서 물이 빠져야 되는 그런 구멍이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바닥 물이 고여 있다가 빠지는 그 드레인, 저 높이를 슬라브 두께보다 20mm 낮춰놔요. 그러면 콘크리트를 저 위에 레벨에 맞춰서 경사를 줘서 이렇게 쭉 다 마감을 짓습니다. 그러면 물이 자연스럽게 이제 흐를 수 있도록 구조체 자체에 이런 노력들을 해놔야 물의 누수가 될 수 있는 확률을 현격히 줄일 수 있다. 방수 자재는 우레탄입니다. 왜 우레탄이냐면 구조체가 크랙이 가요. 수축도 하고 팽창도 하고 하면서 구조체는 크랙이 가더라도 방수층 자체는 찢어지지 말아야 되는데, 그러려면 탄력성이 굉장히 중요한 어떤 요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탄성이 제일 좋은 우레탄 계열로 방수 도료를 사용해야 되는 겁니다. 예.
바탕면 상태가 중요한데 방수 도료가 잘 붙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려면 먼지나 불순물이 있지 않도록 굉장한 노력을 좀 요하는 그런 절차고요. 그리고 물기가 있으면 안 돼요. 함수율이 8% 이하여야 돼요. 저 안에 물기가 있으면 방수 도막과 구조체를 떨어뜨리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프라이머를 도포를 합니다. 방수 도료가 잘 부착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만들어 주는 거예요. 화장실하고 이제 옥상이 주로 우리가 특별히 관리를 해야 되는 이런 부분인데 두께도 틀려요. 아까 우레탄으로 시공한다 그랬잖아요. 실내인 화장실은 2T, 그러니까 2mm 두께로 발라주고요. 옥상은 3T로 발라줍니다. 옥상이 누수가 되면 찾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슬라브에 단열재가 다 붙어 있기 때문에 어느 부분에서 새는지를 찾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옥상 방수가 그래서 중요하다. 드레인 쪽 얘기 상당 부분 제가 말씀드릴 건데, 화장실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화장실이고, 저게 파이프 샤프트라 그래서 화장실에 쓰는 각종 뭐 더러운 물, 뭐 변기물, 저렇게 바닥에서 모이는 그런 물들이 밑에 층 세대의 천정 속으로 관이 꺾여서 저 파이프 샤프트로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저 밑에 1층으로 빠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뭡니까? 드레인이 잘못되고 방수가 잘못되면 내가 살고 있는 층에서에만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고치려면 어디서 고쳐야 되냐면 밑에 세대의 천정을 뜯고 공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상당히 부담스러운 그런 역할이 되는 거죠. 드레인 공사는 어떻게 하느냐? 첫 번째로 타설 전에 20mm 낮춰서 구배를 잡을 수 있도록 위치에 맞춰서 저렇게 해놓고요. 두 번째로 레미콘이 드레인 내부에 들어가지 않도록 커버를 잘 덮어서 저렇게 타설을 해야 되는 거고요. 3번이 커버를 제거한 후에 이제 모습입니다. 주변에 저렇게 그 홈이 이제 있어요. 뒷장에서 좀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우레탄을 거의 뭐 두껍게 만들어 줘야 돼요. 드레인 주위 시공 관리는 중요도로 따지면 별 한 10개 중에 10개는 줘도 아깝지 않을 만큼 굉장히 중요한 그런 부분입니다. 자, 이게 이제 드레인만을 사진을 별도로 찍어서 보여드리는 건데, 왼쪽 사진이 뚜껑을 이제 덮어 놓은 그런 사진이고요. 오른쪽이 뚜껑만 꺼내서 뒤집어 놓은 거예요. 원형으로 홈이 이렇게 파져져 있잖아요. 저 홈이 왜 있느냐, 이렇게 드레인 주변에 한 20mm 정도 바닥 자체에 홈을 만들어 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뚜껑에 우레탄으로 한 20mm를 다 채워요. 예전에 성 주변에 그 물로 이렇게 적침입 못하게 둘러싸듯이 저렇게 완전히 그냥 우레탄으로 둘러싸야 되는 거예요. 또 드레인을 20mm 정도 감싸 내려라 라고 지침으로 우리가 줍니다. 그래서 우레탄으로 드레인 자체를 홀딱 다 뒤집어 씌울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이제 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기능공의 어떤 그 숙련도에 따라서 어떤 품질은 좋아지고 어디는 좀 품질이 나빠지고 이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디테일을 강조해 놓은 거죠. 그런데 이런 디테일까지 좀 강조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관리가 또 잘 안 되기 때문에 저렇게 20mm 홈까지 파놓고 이제 이런 거거든요. 지금 이거 사진 한번 보세요.
뚜껑을 벗기고 방수를 해야 되는데 뚜껑 위에다가 저렇게 시커먼 우레탄을 그냥 그대로 열심히 저렇게 해놓은 거예요. 교육이 제대로 안 된 거죠. 또 이거 한번 보세요. 저 옆에 보시면 이제 드레인이 있죠. 옥상에서 내려오는 우수 드레인이에요. 근데 지금 저렇게 천장에 울긋불긋 그 곰보 피듯이 저렇게 이제 돼 있는데, 저게 뭐냐면 상부층에서 누수가 되면서 콘크리트 슬라브를 타고 저 물이 저렇게 나온 거예요. 그러면 도장 칠해 놓은 거에 도장을 습기가 저렇게 내려오면서 다 들뜨게 만든 거예요. 심지어는 철근을 녹슬게 만들어서 녹물이 같이 나와요. 그럼 갈색으로 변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게 다 방수 시공이 잘못됐기 때문이에요. 다음 옥상 한번 보시죠. 바탕 정리 깨끗이 잘 해야 되고요. 우레탄으로 저렇게 3T로 시공을 합니다. 2번 담수 테스트 저렇게 해요. 물을 담아두고 48시간 동안 테스트를 합니다. 합격을 하면 3번 보호제를 붙여요. 하얀색 스티로폼 같은 보호제를 저렇게 붙이고, 4번 누름 콘크리트를 타설을 합니다. 누름 콘크리트는 타설을 하고 나서 줄눈을 만들어요. 크랙 유도 줄눈이라 그래서 옥상은 뜨겁고 겨울에는 춥고 그렇잖아요. 방수층을 보호하기 위해서 누름 콘크리트를 이제 타설을 하는 겁니다. 옥상층에 뭐 무거운 거를 올려놓는다든지 뭐 상처를 입는다든지 이러면 그 밑에 세대에 누수가 되는 문제가 발생되기 때문에 그런 걸 이제 대비하기 위해서 누름 콘크리트를 타설을 하고 크랙이 가라고 썰어 놓는 거예요. 그쪽으로 크랙을 가게 만드는 거예요. 불규칙하게 깨져서 다시 들고 일어나지 않도록 두부 썰어주듯이 일정한 간격으로 이렇게 썰어주는 게 크랙 유도 줄눈인데, 옥상에 누수가 된다고 저 콘크리트를 방수제로 보수한 사례가 있어요. 그건 좀 우스운 경우죠. 그렇게 누수가 됐으면 드러내고 누수가 되는 부분을 찾아내서 그 부분을 방수제를 다시 보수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렵잖아요. 저 넓은 옥상을 다 드러낼 수가 없으니 드레인 주변이 누수가 될 확률이 높아요. 그 드레인 주변만이라도 콘크리트를 드러내고 거기를 좀 방수를 다시 좀 두텁게 한 다음에 그리고 담수 테스트를 다시 해보는 거죠. 밑에 층에 다시 새는지. 그렇게 하고 나서 잡아지면 콘크리트를 다시 타설하는 그런 방법으로 해야지, 물은 저 콘크리트 밑에서 이제 흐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저 콘크리트를 보수해봐야 아무 소용이 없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걸름망을 이제 다 놓습니다. 옥상에 이제 뭔가 낙엽이 다 올라가서 붙는다든지 드레인 캡을 막을까봐 저 캡이 분실이 될 우려가 있으니 저런 식으로 콘크리트 바닥에 와이어를 박아놓고 돌아다니지 않도록 어떤 그 작은 노력들이 더 큰 하자를 방지할 수 있는 거죠. 누수 여부를 테스트 해야 됩니다. 이게 담수 테스트라고 부르는데, 누수라는 거는 절대 발생하지 말아야 될 어떤 그 재래식 하자죠. 하자 중에 넘버원 꼭 잡아야 될 하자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드레인 주변에 방수도 잘하고 뭐 옥상도 잘하고 화장실도 잘해야 되는 이유가 뭡니까? 누수되지 말게 하자는 거잖아요. 화살표가 있는 부분이 드레인인데 저기를 꽉 막습니다. 막고 물을 담가놔요. 마블실 하단 부분까지 찰랑찰랑 찰 정도로 48시간 담가놓고 테스트를 해봅니다. 밑에 층에서 누수가 있는지 없는지, 또는 뭐 마블실을 뚫고 거실로 물이 새는지 안 새는지, 벽체로는 누수가 되는지 안 되는지 이런 거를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전 세대를 다 전수검사를 합니다. 그런데 어두워요. 창도 하나 없고 저렇게 방수할 때는 아직 전등이 달리기 전 시공 단계이기 때문에 안 그래도 어두운 화장실에 후레쉬를 비춰봐야 누수가 되는지 여부는 잘 판별이 안 돼요. 열화상 카메라로 비춰보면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드레인 주변에 저렇게 색깔이 틀리잖아요. 누수가 되면서 온도가 틀린 부분이 나타나면, 아, 드레인 주위 방수가 잘못됐구나, 다시 바짝 말리고 우레탄 다시 시공하고, 이렇게 전 세대를 그렇게 만들어 줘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다 되고 나면 후속 공사를 진행을 하는데 벽 타일 먼저 붙입니다. 담수 테스트 전에 벽 타일을 먼저 붙이는 이유는 타일을 붙이면서 방수층을 파손시킬까 봐 타일을 먼저 붙이고 그리고 담수 테스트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후속 공정을 하는 거죠. 욕조를 붙인다거나 샤워 부스의 턱을 시공을 한다거나 다용도실의 바닥 구배 기준이 되는 턱을 저렇게 시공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바닥에 바닥 타일을 저 구배에 맞춰서 시공을 이제 하는 거죠.